와, 이 브랜드 봐봐. 딴 데서 없는 것들 다 모아놨다.
이거 예쁜데? 여보?
땀 나면 땀 자국 다 나는 거야, 이거. 이 인테리어 너무 잘 해놨다.
예쁜데.
얘가 제일 나은데?
<laughs> 그지?
음,
얘는 좀 떼탈 것 같아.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음.
귀여워. 이게 더 귀여운 것 같아.
그러네.
그지?
갖다 놓고 올게.
<laughs>
떨어진다.
그치?
호출 받으셨나요?
어, 아니요.
저희가 웨이팅 먼저 해주셔야 돼서 태블릿 PC 있어서 웨이팅 등록 먼저 해주세요.
헐. 아, 감사합니다. 헐.
아, 여기 있네.
뭐 우리 이쪽 가자. 컬렉트 서울 빈티지 가고 소품 파는 데도 가고. 우리 아까 이쪽에만 있었던 것 같아.
어,
이쪽도 다 구경하자.
그래, 그래.
집에 이것만 한 4개 있거든요. 한 번 더 사보려고요.
여보, 이거 엄청 부드러워.
그래.
예쁘다, 색깔.
뭔데, 이거?
이거 예쁜데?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여보, 엄청 힙한데?
이거 예쁘다.
엄청 힙하다.
힙해?
어. 나한테 작을 것 같은데? 이거 하자.
그래. 좀 유명한 거래. 라떼 아이스크림 있는 거.
저거 하나, 나 하나 할까?
그래, 그래.
저것 좀 예쁘다, 이거는. 저거 하나 사면 안 돼?
이거 살까?
어.
우와, 드디어 먹는다. <laughs>
잘 보이지? 기대되지 않나?
너무 기대돼.
이거부터
나 아메리카노부터?
나 형이 얼마나 호들갑 떨지 궁금해.
맛있다.
와, 이거 아니다.
뭐야, 다른 거네? 아, 뭐야. 다 같은 거 하나도 없어. 자. 1억이야, 얘는.
2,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 됐어.
검은깨 식어야 해, 어떻게
그냥 우유 식어. 근데 이거 재밌겠지?
음,
오늘 볼까?
꿀재미일 듯.
와, 뭐지? 진짜 맛있어.
잘 먹을게. 건강한 맛이다. 맛있어, 맛있어. 아니야, 너무 맛있어. 맛있다고. 미안하다. 근데 맛있다는 뜻이었어. 계란에 맛살에 양파가 너무 신선한 느낌이어가지고 뭐 건강하다는 느낌이 확 들었어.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건 여보 거고.
이게 내 거다. 너무 예뻐. 색깔 진짜 예쁘다.
음,
나는 엄청 오버핏일까봐 걱정했는데 여기 좀 진짜 정핏인가봐.
음.
이게 남편 거고 이게 내 거. 색깔이 진짜 예쁘다. 와. 의도치 않게 커플티 생겼어.
근데 시원하다.
오, 진짜 딱 여름 색깔. 너 입고 바닷가 가고 싶어.
바삭하죠.
이게 주문할 때 화이트는 품절이어서 베이지를 주문했는데 베이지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폭신폭신해서 신발이 진짜 편해요.
지금 9시 반인데요. 1시간 정도 달리면 서해 대부도에 갈 수가 있거든요. 늦은 시간이지만 내일 쉬는 날이어서 대부도로 드라이브를 갔다 오려고 합니다. 기름을 빠방하게 넣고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바닷가 바로 앞에 있는 횟집에서 짜란, 이렇게 파전 포장해서 바닷가 가서 먹으려고요. 냄새가 너무 맛있어 보여. 엄청 맛있는 냄새 나요. 해물파전이랑 편의점에서 음료수랑 과자도 샀어요. 아니 근데 오징어가 진짜 많아. 너무 맛있어.
아! 냅다 누우면 되나?
여보, 여기 너무 좋다. 선선하고 날씨도 좋고 배도 부르고. 나오나?
여보만 나오고 뒤에 바다가 있는지는 안 보여. <laughs> 크로마키다.